안녕하세요. 윤하신 목사입니다. 오늘은 솔로몬 10번째 시간 열왕기상 11장 14절부터 40절까지의 내용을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솔로몬의 대적들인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솔로몬이 많은 이방 여인들을 맞음으로써 우상 숭배의 범죄를 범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두 번이나 주셨는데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끝까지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나라를 쪼개서 다른 이에게 주겠다라는 그런 경고의 말씀을 하는 그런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왕국의 분열은 솔로몬 당대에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버지 다윗의 그 공로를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그 다음 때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도록 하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 생전에 이미 여러 그를 대적하는 세력들이 일어납니다. 흔히 솔로몬의 3대 대적이라고 불리는 인물들인데 그 이름은 각각 하닷, 르손, 여로보암입니다. 이 인물들을 각기 살펴볼 터인데요. 먼저 하닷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하닷이라는 사람은 원래는 에돔의 왕족입니다. 에돔의 왕자 출신이죠. 그런데 이 하닷이 어렸을 때 다윗이 에돔을 복속시켰습니다. 특별히 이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이 에돔에 있는 모든 남자란 남자는 다 죽여버렸는데 무려 6개월 동안이나 이 에돔의 수도에 주둔하면서 이런 살육을 벌였습니다. 그때 하닷이 자기 아버지의 신하를 따라서 이 애굽으로 피신을 가죠. 애굽왕 바로는 이 하닷과 일행들의 망명을 받아주고 집과 음식, 땅을 내어줍니다. 그를 가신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또 뿐만 아니라 자기 아내의 동생, 즉 처제를 이 하닷의 아내로 내어주기까지 합니다.
이 여자를 통해서 그누밧이라는 아들을 낳는데 나중에 이 바로의 집에서 이 바로의 아들들, 왕자들과 함께 같이 자랍니다. 왕자 대우를 해줬다는 것이죠. 나중에 다윗과 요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이 하닷이 에돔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바로가 말리면서 계속 내 옆에 머물기를 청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그를 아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아무튼 이 하닷이라는 사람은 에돔으로 돌아온 다음에 기회를 보다가 이스라엘의 반기를 들고 이 솔로몬의 대적자가 됩니다. 두 번째 인물인 르손은 하닷만큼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하닷만큼이나 솔로몬을 대적하고 또 이스라엘을 괴롭힌 그런 인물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소바 출신으로 나와 있고요. 소바왕 하닷 에셀이란 사람으로부터 도망친 그런 도망자라고 합니다. 이 사람 역시 다윗 시절에는 이 다윗의 힘이, 이스라엘의 힘이 강력하니까 피해 다니면서 숨죽이고 있다가 솔로몬 통치 기간 다메섹 지방에서 이 세력을 만들어서 스스로 수리아 왕이라 이렇게 칭하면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로보암이라는 인물입니다. 이 세 인물 중에 가운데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사람이죠. 가장 강력하고 또 이후에 이스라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 때문에 남북 이 왕조가 생기게 되죠. 여로보암은 느밧의 아들이라고 나와 있고 또 스레다라는 지역 출신으로 에브라임 족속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그는 강한 용사였을 뿐만 아니라 또 굉장히 그 솔로몬으로부터 인정받았던 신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이 사람을 굉장히 이렇게 잘 봐줘서 요셉 지파를 관리하는 감독으로 임명했다고 합니다. 요셉 지파라고 하면은 이 므낫세 족속과 에브라임 이 두 지파를 말하는데 이 두 지파를 관리하는 감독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을 방문했다가 선지자 아히야를 만나게 되죠. 근데 이 아히야가 남북으로 이스라엘이 갈라질 것이고 너는 북쪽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붓죠.
이 이야기가 솔로몬 귀에 들어가면 자기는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그는 직감하였고, 그 길로 애굽 왕 시삭이라는 애굽 왕 밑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이 죽고 난 다음에 다시 애굽으로 돌아와서 아히야의 예언처럼 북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이 되어서 잘 나라를 다스렸으면 참 좋았는데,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고도 자기 백성들이 남쪽 남예루살렘에 그때만 해도 법궤가 있는 곳에서 제사를 드렸어야 하니까요. 예루살렘에 내려가서 제사를 드리고 또 자꾸 남유다 지역으로 가니까 그것이 참 싫어서 다시 백성들이 자기를 배신할까 하여서 베델이라는 지역과 단이라는 지역에 금송아지를 만들고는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가는 것을 막아버리죠. 그리고 제사장도 레위 제사장이 아닌 일반 백성들이 제사장을 하도록 하고요. 또 절기도 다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온 민족을 이 출애굽한 이후에 금송아지 우상을 섬긴 것과 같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우상 숭배로 이끌어버리죠. 아무튼 이러한 솔로몬의 대적들, 왕국 분열의 씨앗은 사실 갑자기 툭 어디서 튀어나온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아버지 다윗 왕 때부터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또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그 관계를 유지하였을 때는 모든 것이 조화롭게 안팎으로 평화가 넘쳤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우상 숭배를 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금이 가자 사방의 평화 역시 깨져버린 것입니다. 마치 논에 물이 차 있으면은 그 논은 비옥한 옥토와 같지만 그 논에 물이 빠져버리면, 물이 말라버리면 어떻습니까? 쩍쩍 땅이 갈라져 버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는 그 모든 것이 조화롭게, 사람 사이의 관계도 조화롭게 되지만 하나님과 부조화하게 되자 땅과 사람과 또 나라와의 관계까지도 모두 불협화음이 생겨버리게 된 것입니다.
한 가지 기억할 점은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어긴 솔로몬에게 일찍이 사람의 매와 그리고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겠다라고 경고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 14절을 보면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아멘. 그러므로 이러한 대적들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의 징계가 실행된 결과라는 것입니다. 비단 이것은 솔로몬의 예가 아니더라도 또 여러 성경 사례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주변에 우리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때로는 사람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이 치시고 불신자들을 통해 또 세상의 다른 세력들을 통해 사람들을 단련시키고 징계하는 그런 모습들을 종종 볼 수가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징계의 도구로 초자연적인 재앙, 질병, 국가적인 차원의 재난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을 사용해서도 자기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시고 또 징계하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고 거기서 돌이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대적자들을 솔로몬에게 이렇게 주신 것은 그냥 단순하게 솔로몬을 괴롭게 하시려고 솔로몬에게 벌주기 위한 그런 이유였다기보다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키라 라는 그런 이유였다는 것이죠. 또 이 사람들을 살펴보면 이들이 에돔 사람, 소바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다 이방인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과 솔로몬이 범죄할 때 이방으로부터 비난과 조롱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경고가 이루어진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경고를 일찍이 모세를 통해서도 이스라엘에게 주셨지요. 이러한 이방 세력의 도전과 괴롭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부하였던 이 이스라엘의 자부심에 손상을 입히는 일입니다. 물론 이러한 손상이 완전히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다든가 영원한 사망에 처하는 지경까지는 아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정체성이 흔들릴 만큼 큰 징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범죄를 할 때, 그리고 심지어 우상을 섬기는 불신자들보다 못한 경우, 그런 경우가 있죠. 심지어 그럴 때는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으로부터 조롱받기까지 합니다. 이런 참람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을 사용하시면서까지 자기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목적은 자기 백성들로 하여금 그 죄가 심히 크다는 것을 알고 심각하다는 것을 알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들을 미리 예비하셔서 보다 다양하고 심도 있게 징계하십니다. 하닷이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고 분란의 원인이 될 것이 분명하였지만 애굽 바로의 신임을 얻게 하시고 보호받았던 것은 사실 하나님의 섭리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이 선지자 아히야에 의하여 기름받고 왕으로 세워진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악인을 예비하셔서 우리의 자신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는 도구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여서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께 따질 수는 없습니다. 악인을 사용하는 하나님에 대하여 칼뱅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과 사단은 악인들을 동일하게 사용은 하지만 하나님은 거룩하신 목적을 위해 일하시며 사단은 사람을 넘어뜨리고 파멸시키기 위해 악인을 사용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닷과 르손을 솔로몬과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죄의 조성자가 아니시며 하닷과 르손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일 자체가 정당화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악인이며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처벌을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을 사용하여 징계하시는 하나님은 항상 거룩하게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징계 가운데는 하나님의 진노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긍휼도 숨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징계를 받을 때 올바로 분별해야 하며 징계 그 자체에 초점을 두기보다는 죄의 심각성을 알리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고 인간의 죄에 대하여 깊이 살펴보고 돌이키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징계를 받는 내 자신의 부패함, 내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회복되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그 의도를 깨닫고 불평보다는 감사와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징계의 수단으로서 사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은 자기 백성들로 심각한 죄를 다양하고 심도 있게 알게 하시는, 그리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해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성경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